자, 355번입니다. 평면 위에서 AB의 길이가 5짜리인 두 점 A, B에 대해서 점 P가 AP 대 BP가 2 대 3을 만족하면서 평면 위로 움직이고 있대요. ABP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시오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아, 그러면 지금 우리 이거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그냥 A점, B점을 그냥 잡아. A점 0,0, B점 5,0 이렇게 잡는 거예요. 그러면 AP 대 BP가 2대 3이면 제가 2대 3으로 왜 내분하는 점과 외분하는 점을 지름의 양끝점으로 하는 원이 나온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죠? 그래서 그거 갖고서 쓰시는 겁니다. 그러면 자, 내분점부터 구할게요. 내분점 어떻게 돼? 2대 3이니까 2,0. 얘는 구하기 쉽죠. 그죠? 그 다음에 외분점은 2 마이너스 3분의 2, 5, 10, 컴마 마이너스 1분의 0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10, 0이다 이렇게 나옵니다. 즉 내분점과 외분점을 지름의 양끝점으로 하는 원이 나온다라고 하는 거니까 자, 원을 하나 구해주시면 어떻게 됩니까? 중심의 좌표가 마이너스 4,0이고요. 반지름의 길이가 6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x 플러스 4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이 36이라고 하는 원이 하나 나오게 될 거고, 그러면 표시해요. 마이너스 4,0. 아이고, 여기 마이너스 4,0이고요. 그 다음에 0,0과 0이 어디 있는지 모르지만 대충 0,0과 5,0 이 정도 되겠죠. 그죠? 그러면 ABP의 넓이가 최대가 되려면 가장 위쪽에 이렇게 있어야지 삼각형 ABP의 넓이가 최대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밑변의 길이는 얼마? 밑변의 길이가 5이고 높이는 반지름의 길이하고 같아야 되니까 6짜리인 넓이가 나오겠죠. 그죠? 55번 끝.